음. 오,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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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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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이진아라고 해요. 너무 심심하기도 하고 올해 안녕하세요. <laughs> 올해 가기 전에 라이브 하고 싶어서 어, 한번 켜봤고요. 제가 오늘은 피아노를 없이 라이브 그냥 수다 떨려고 들어왔어요. 너무 피아노도 치고 싶지만 어, 피아노가 가, 좀 설치를 못했어요. <laughs> 미안해요. 오, 어쩌다 페스티벌 예매했어요. 감사합니다. 안녕 여러분. 많이 들어와 주시네요. <laughs> 고마워요. 우와, 여기는 밤이라는 강아지고요. 저의 강아지예요. 밤이는 일곱 살이고 일곱 살 맞, 맞을 거예요. 한 칠 년 정도 됐고, 그리고 음, 그리고 바, 푸들이에요. 갈색 푸들. <laughs> 저는 지금 혼자, 혼자 집에, 집에 있어요. <laughs> 너무 심심해요. 혼자, 맨날 혼자 있고요. 밤이랑 있어요. 그럼 둘이고, 어, 그리고, 어, 너무 귀엽죠? 여러분들은 지금 뭐 하세요? 지금, 어, 여덟 시 반이니까 저녁이잖아요. 뭐 하시는지 궁금하네요. 안녕하세요. 크크크. 회사. 아, 회사시구나. 자려고요. 나 홀로 집에. Watching you. <laughs> 애들 재울 준비요. 연기대상 시청하려고요. 오! 연기대상 오늘 하는구나. 오! 금요앱에 와 있어요. <laughs> 오, 아, 오늘 금요일. 마, 오늘 금요일이구나. 집에서 넷플 봅니다.
오, 넷플. 넷플릭스 재밌죠. 뉴욕에서 이제 일어나서 출근 준비 중. 오, 아침이다. 알람 보고 들어왔어요. 집에서 티비랑. 저도 요즘 계속 티비만 보고 쉬어가지고 티비만 보는 게 조금 아깝더라고요, 시간이. 근데 그 시간도 진짜 필요한 것 같아요. 그래. 아무튼 날씨가 너무 따뜻하니 연말 기분이 안 나요. 어, 맞, 요즘 조금 따뜻하죠. 전 어제 붕어빵을 먹었답니다. 음. 요즘 낙이 뭔지 궁금해요. 요즘 저는 어, 오늘 필라테스를 했거든요. 어제도 하고. 근데 그 앞에 붕어빵을 <laughs> 팔아요. 근데 진짜 맛있는 붕어빵 집이거든요. 그래서 세 개를 삼십 분 안에 다 먹었습니다. <laughs> 정말 맛있었어요. 음, 저는 지금 수다를 떨고 막 또 약간 그림도 그리고 그러려고요. 음, 새해 목표를 좀 짜볼까 하기도 하는데 사실 모르겠어요. 요즘 목표 짜는 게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나이 들수록 목표는 좀 뭔가 없이 그냥 피처럼 사는 게 재밌더라고요. 팥붕, 슈붕. 저는 팥 들어가 있는 붕어빵을 좋아합니다. 앨범 국민 가수 되기. 어, 국민 가수 되기? <laughs> 아! 놀면서 즐겨요? 아, 앨범 냈으니까 내년엔 놀면서 즐겨도 될까요? 어, 근데 뭔가 좀 어려워요. 그냥 놀면서 즐기는 게 또 어려운 것 같아요. 새해 첫 곡을 계단으로 들으신다고. 오, 감사합니다. 내년에도 들어주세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뭐 해야 되지, 진짜? 음, 나이가 정말 많이, 많이 먹었어요. 막 기타도 있어요. <laughs> 저 근데 이거 진짜 오, 오래돼가지고 줄도 안 갈아서 소리가 너무 안 좋아요.
자장가. My Whole New World. 오, 감사합니다. <laughs> 아무튼 어, 올해가 가기 전에 유튜브 라이브를 해보는 게 어, 나름 하나의 작은 목표였어서 어, 켜보았고요. 피아노를 설치해야 되는데 피아노를, 피아노가 저 옆방에 있거든요. 근데 지금 옆방이 너무 더러워요. 그래서 음, 설치하기가 어려웠어요. 근데 하면 또 하는 건가? <laughs> 너무 어려워요. 그래서 일단 어, 응? 네, 아, 앨범 사셨어요? 오, 감사합니다. 저 내년에, 아, 맞아. 엘피 내는 것도 약간의 목표예요. 엘피를 만들고 싶거든요. 음. 피아노 없어도 좋아요? <laughs> 오, 감사합니다. <laughs> 왠지 막 막상 키니까 막 피아노 쳐야 될 것 같은 그런, 그런 느낌인데. 음, 내년에는, 음, 어떻게 지내야 될까요? 음, 엘피. 오, 엘피 만들면 사실 거예요? <laughs> 장난이에요. 엘피, 어, 만, 만들면 많이 관심 가져주세요. 만약에.
<laughs> 여러분 지금 뭐 하세요? 밥은 뭐 드셨나요? <laughs> 대화가 웃기다. 즐겁게. 내년 콘서트 계획 있으세요? 내년 일단 그 적재 오빠랑 하는 콘서트가 이월에 있습니다. 그거 이제 슬슬 준비해야겠죠? 그리고 노트에 적은 거 보여주세요. 노트에 <laughs> 적은 거 보이시나요? 내년은 P처럼, 근데 어, 사실 저는 J인데 P예요. 작년, 이제 올해 이천이십삼 년에 전 알았어요. 저는 P라는 것을 알았는데, 음, 아무튼. 만두! 만두 드셨구나, 저녁에. 오, 맛있었겠다. 저는 오늘 평양냉면을 먹었어요. 근데 평양냉면 진짜 맛있었어요. 음. 아, 그림 밤이에요? <laughs> 아니요, 밤 아니고 그냥 아무거나 그린 거예요. 엠비티아이 뭐예요? 저는 엠비티아이는 아이엔에프, 아이엔에프제인데 P 같아요. 그래서 아이엔에프피 같아요. <laughs> 음, 장어 덮밥. 오, 장어 덮밥 맛있었겠다. 음. 아들이랑 싸우고 방콕 중. 오, <gasps> 얼른 화해하세요. 화이팅. <laughs> 아, 싸우면은 진짜 화해하는 게 어렵죠. 저도 어려워요. 화, 화해하는 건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음, 군대 밥 먹었어요? 군대 밥? 그러면은 군대, <gasps> 군대 밥은 뭐 먹어요? 뭘 먹었어요? 음, 어, 콘서트 좋았다고 감사합니다. 콘서트 와주셔서. 친누나가 쏘음? 쐈다고? 아, 친누나가 맛있는 거 사주셨나 보다. 좋았겠다. 저 너무 말 웃기게 왔다 갔다 <laughs> 하는 것 같긴 한데 싸우, 어떻게 싸우실지 진짜 궁금하다. 음, 저는 아주 화가 나면은 음, 일단 말을 안 해요. 말을 안 하다가 그래도 좀 대화로 풀어야 된다면 열심히 설명을 하는 편입니다.
고기 만두랑 밥 먹었어요. 오, 만두 드신 분이 은근 많네요. 저도 오늘 잠깐 어디 갔다가 만두 파는 거 봤는데 좀 먹고 싶더라고요. <laughs> 크리스마스 어떻게 보내셨어요? 저는 크리스마스 때 크러쉬 콘서트를 갔다 왔어요. <laughs> 근데 엄청 큰 공연장이었어요. 체조 경기장이었는데 제가 삼 층에 앉았었는데 뭔가 좀 떨어질 것 같은 무서움이 좀 있었지만 그래도 엄청 공연이 좋았습니다. 완전 노래 한 곡 한 곡 부르실 때 그 감정, 감정을 진짜 잘 잡으시더라고요. 춤도 잘 추시고 멋있었습니다. 음, 군대여서 콘서트 못 갔는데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콘서트 많이 해주세요. 오, 알겠습니다. 많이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아니고 오 년도인가 봐. <gasps> 그러면은, 어, 일 년 더 군대 화이팅! <laughs> 어, 감사했던, 올 한 해 가장 감사했던 순간이 있다면, 어, 일단 앨범을 냈던 게 전 감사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공연도 했던 것도 감사했고, 음, 올해는 참 열심히 산 것 같아요. 제가 작년에는 좀 힘없이 살았는데 올해는 힘있이 살았어요. 그래서 좀 열정이 가득했답니다. <laughs> 지금 들어오신 분들도 안녕, 안녕. <laughs> 오늘은 피아노 없이 라이브를 하는 중이에요. 그래서, 어, 되게 불안하고 재미있고 아슬아슬하네요. 공연 갈 수 있었던 게 감사했어요? <gasps> 오, 감사합니다. 어떤 공연 와주셨을까? 단독 공연 와주신 건가? 너무 감사해요. 그래도 올해 되게, 어, 막 스트링이랑 같이 공연하고 싶었는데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어요. 오, 바, 오, 저한테 지금 동안이라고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대화하는 거 재밌어요? 대화하는 거 재밌어요? 다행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다 나가실까봐 불안하네요. <laughs> 오, 오스트레일리아. Hi. 안테나 공연 다 갔어요. 오, 안테나.
음, 안테나 공연이 좋았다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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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이번 이 주 전에 했던 공연 말씀하시는 거구나. 클럽 아크. 저도 그 공연 너무 잘 좋은 시간이었고 여러분들 코앞에서 볼 수 있어서 정말 좋은 감사한 시간이었어요. 음, 양띠니까 양 좋아하시나요? 오, 저는 양띠 맞아요. 구십일 년생인데 양을 막 좋아한다기보단 일단 양고기를 잘 못 먹어요. <laughs> 양띠여서 양고기를 잘 못 먹는 것 같아요. 별로 막 이렇게 막 끌리지가 않더라고요. 건반 트리오 너무 좋았어요. 아, 맞아요. 이번에, 음, 건반 트리오 공연을 했는데 이제 몇, 한 곡 정도 이제 이벤트로 재즈 피아니스트 분들을 섭외해서 같이 했었는데 너무 재밌었어요. 강재훈님이랑 또 안광현님 이렇게 불렀고, 또 베이시스트 전창민님, 색소포니스트 박기훈, 그리고 싱어송라이터 장들레 이렇게 또 했었는데 재밌었고, 음, 크리스마스 잘 보냈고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내년에는 훨씬 더 좋은 일이 많이 일어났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한테. 어, 저는 배터리가 거의 빨간색이 됐는데 한 오 분 정도만 하고 마칠게요. <laughs> 플리마켓 하실 계획 있으신지 궁금해요. 플리마켓, 저 플리마켓 너무 좋아해서 어? 적어야겠다. 내년 목표에 플리마켓을 또 해보고 싶어요. 플리마켓. 으. 제가 어제 다큐멘터리를 봤어요. 옷을 위한 지구는 없다? 라는 다큐멘터리를 봤는데, 오, 제가 옷을 되게 좋아하고 구경하는 것도 좋아하는데 엄청 환경오염이 되, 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슬펐어요. 그래서 옷을 좀 덜 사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내년엔 옷을 덜 사기, 옷 덜 사기, 플리마켓도 하고 <laughs> 그리고 엘피 만들기. 어. 아, 그리고 내년에는 콜라보를 좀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어요.
오! 악뮤랑 콜라보 보고 싶어요. 우와, 저는 너무 영광이죠. 같이 할 수 있는 기회만 있다면 언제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미니멀 라이프 힘들어요. <gasps> 맞아요. 저도 미니멀을 이런 영상, 미니멀 영상 보는 걸 진짜 좋아하는데 막상 해, 막상 실행하는 건 어렵더라고요. 제주도 공연하기? 제주도 공연은 이 올해 내가 제주도 공연 안 했었나? <gasps> 맞아. 뭐 혹시 기회가 생긴다면 꼭 하겠습니다. 어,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아, 찬양 앨범 기대해도 되나요? 저는 가스펠 앨범 너무 내고 싶긴 한데 언제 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음, 제 이번 도시의 속마음 앨범에 싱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그 노래를 제가 일단 하나라도 어, 맛보기 느낌으로 냈는데 그것도 나름 제가 생각하는 가스펠인데 많이 들어주세요. <laughs> 몇 시지? 아, 음, 아무튼 음, 여러분 올해는 올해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고 밤이도 같이 인사를 해볼까? 으? 이야, 이야. 올해 너무 수고 많으셨어요. 그리고 음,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는 훨씬 더 좋은 일들이 일어나고 안 아프고 건강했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사 분 정도? 아홉 시에 딱 끄면 되겠다, 그치? 오, 올, 진아님 올해 가장 많이 들은 가수 중 한 분이세요. 감사해요. <laughs> 제 노래를 어딘, 어딘가에 누군가는 듣고 계시는 거 맞죠? <laughs> 아무튼 너무 반가웠고, 어, 좋은 한 해가 되셨길 바라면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 훨씬 더 행복하세요. 똑같은 말 <laughs> 또 했어. 안녕. 조만간 또 그냥 라이브 영상 같은 거 <laughs> 라이브 영상 같은 거 찍어서 올려보겠습니다. 좋은 밤 되세요.